안녕하세요. 맘에든 농장입니다. 여기 오늘 양파 수확 중인데요. 음, 비가 온다 그래서 부지런히 지금 수확하고 있습니다. 음, 어제 하루 했고 요즘 우리는 많이는 안 심고 그냥 로컬푸드 납품 들어갈 만큼만 심고 있는데요. 음, 이게 육백 평 될까요? 육백 평 정도? 근데 이 종자가 조금 안 좋아 이게. 그래서 내년에는 서산 쪽에다가 이 종자를 구해달라고. 이게 비낸보리라고 그 종자인데, 아, 이 저장성이 내가 한 삼 년째 심네. 이 년 심었나? 이 년 심었나? 근데 조-, 저장성도 좋지 않고, 예, 그렇더라고 이게. 그래서 저 서산 쪽에 보니까 이렇게 만생종인 것 같은데 이건 중생종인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썩 그렇게 좋은 종자는 아닌 것 같아요. 양파하고 뭐고 하여튼 종자가 우선 종자가 좋아야 됩니다. 종자가. 근데 크기도 내가 이거 아, 중거름 웃거름을 내 다섯 번 했는데 더 굵어지지도 않고 그렇게 뭐 썩 좋은 물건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내년 거는 올 가을에 심을 거는 서산에다가 주문을 했어요. 종자를. 그래야지 이게 이거 가지고는 이게 저장성이 없으면 빨리 썩고 크기도 뭐 이렇게 싹 큰 것 같진 않고 비료 다섯 번 신경 엄청 썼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. <clears throat> 근데 뭐 이걸로 만족해야 되지만 일단은 로컬푸드에서는 뭐 이런 것도 이 정도 물건도 괜찮은데 그래도 만족스럽진 않아서 <laughs> 무조건 종자는 뭐든지 종자 선택을 잘해야 돼. 농사는 이게. 그래야지 종자 선택 잘못하면은 꼭 후회를 하게 됩니다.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종자 이것도 싼 종자는 아닌데 일단은 최고의 품질이 안 나와 이게. 예. 하, 모르겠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맘에 든 농장이었습니다.